더위가 절정에 달하는 팔월에 무더위와 함께 대상포진을 조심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감기나 근육통처럼 몸이 쿡쿡 쑤시면서 붉은 반점이 보인다면 일단 대상포진부터 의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통증의 왕이라고 불리는 대상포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허대영 의학전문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런데 아직까지도요, 대상포진은 그냥 아픈 피부병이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사실 그렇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대상포진 자체를 굉장히 아픈 피부병 뭐 그 정도로 알고 계신데 이 대상포진이 그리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음, 네.
어릴 때 이렇게 우리가 수두에 잘 걸리잖아요.
네네, 그렇죠.
이 수두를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대상포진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와 같은 놈입니다.
아.
이 수두 바이러스는 어릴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몸에 들어와서 신경다발 속에 숨어 있다가 몇 년 또는 몇십 년 뒤에 이게 갑자기 살아나서 신경다발을 따라서 움직이는데, 신경다발을 따라서 움직이다 보니까 띠 모양 포진, 그래서 대상포진이 되는 겁니다. 이 대상포진은 얼굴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나타나는데 주로 이 가슴과 등, 얼굴에 잘 생기는 편입니다.
음, 그러니까 제 주변에도 대상포진으로 고생한 사례를 좀 많이 만나봤거든요.
네.
주로 좀 어느 나이대 분들이 좀 많이 어, 대상포진이 생기게 되죠?
예, 저도 대상포진 환자들을 제법 많이 봤습니다.
아, 네네네.
제가 만난 분들은 주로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여성분들이었는데요. 이 통계를 보면은 이 대상포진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는 이천십사 년에 육십오만 명 수준에서 작년에 칠십삼만 명 수준으로 구만 명이 조금 안 되는 수준, 그러니까 연평균 삼 퍼센트씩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네. 아, 많이 늘고 있네요. 네.
연평균 삼 퍼센트면 이게 복리로 보면 은행 적금보다 <laughs> 더 센 겁니다.
네네. 네.
이 나이로 보면은 오십 대, 육십 대가 많고요. 남녀로 보면은 여성 환자가 조금 더 많은데 요약하면은 오십 대, 육십 대 여성이 잘 걸린다.
음.
뭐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네.
여성이 잘 걸리는 이유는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이 폐경한 뒤에 좀 몸의 면역력이 약해져서 그런 것 같은데, 또 여성이 피부 변화와 통증에 좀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대상포진이 특히 이제 폭염인 지금 여름철에 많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계절과 좀 상관이 없는 줄 알았거든요.
네. 예, 이게 참 이상하고 또 재밌는 건데요.
네. 네네네.
이 같은 바이러스인데 수두 바이러스는 주로 겨울에 그리고 어린이에게 발생하고요.
네.
이 대상포진은 주로 여름 그리고 어른에게 잘 발생합니다.
음. 네.
일반적으로 박테리아가 일으키는 질병은 여름에 발생하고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질병은 겨울에 잘 발병하는데요.
아, 그렇군요.
이 대상포진 환자를 보면은 그래프에 보시듯이 지금 칠월, 팔월에 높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네네네.
요즘 팔월에 환자가 많은데 여름에 환자가 많은 이유는 더위에 지치다 보니까 몸의 면역력이 확실히 떨어져서 이 대상포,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이 신경다발 속에 숨어 있다가 그때를 틈타서 나타나기 때문이라고 보입니다.
네. 대상포진 같은 경우는 사실 통증이 정말 아주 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한두 달 고생하고 좀 낫는다.
네. 네.
이렇게 해서 또 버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렇죠.
네.
이 굉장히 아프기는 하지만 좀 버티면 낫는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 보통 사람에게는 잠시 왔다가 지나가는 뭐 그런 질병일 수도 있지만 문제는 오랫동안 면역력이 약한 경우입니다.
네네네. 네.
예를 들어서 암 투병을 하거나 또는 이제 고혈압, 당뇨, 뭐 신장 투석 오랫동안 하시잖아요. 그런 만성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대상포진이 위험할 수가 있는데요.
네네네. 아, 그렇겠네요.
이 오스트레일리아의 한 대학에서 한 연구를 보니까 암 환자가 대상포진에 걸릴 위험이 사십 퍼센트가 더 높다고 합니다.
네. 네네네.
문제는 이 통증 그 자체가 무섭다기보다는 대상포진이 지나간 뒤에 남는 후유증이 더 무섭다고 하는데요.
네.
이 암 환자처럼 이제 면역력이 약한 경우에 이, 이 대상포진이 지나갔지만 신경통이 남아서 좀 계속 고생하기도 하고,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눈을 침범해서 시각장애가 생기거나 귀를 침범해서 청각장애 같은 게 생기고, 심하면은 이제 운동신경까지 건드려서 온몸에 마비가, 아, 온몸이 아니라 일부에 마비가 생기는 경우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네. 정말 제 주변에도 이 후유증인 신경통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사실 한번 어린 시절 수두를 한번 앓으셨던 분들이라면 어떻습니까? 또 대상포진이 또 재발할 수 있는 위험이 좀 높은 거예요? 어떻습니까?
요게 상당히 애매한 부분이 많은데요.
네네네.
이 수두든 대상포진이든 재발하는 경우, 한번 앓고 나면 재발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일 퍼센트가 안 되는 걸로 보고되고 있지만 재발하기는 재발한다는 거거든요.
네. 아.
내가 어릴 때 수두를 앓았으니까 대상포진은 안 걸릴 거야. 아닙니다. 걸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상포진 예, 뭐야, 예방접종이 있는데요. 예방접종하면 안 걸리겠지 생각하지만 그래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접종을 받아도 오십, 절반 정도가 이제 접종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 면역은 아니지만 그래도 날씨가 더울 때를 대비해서 미리 접종을 받아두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그럼 무엇보다도 좀 면역력을 좀 키우는 게 또 중요할 것 같고요.
그렇죠. 평소에.
예방 또 주사가 한 오십 퍼센트 또 절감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또 오십 세가 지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예방 주사도 한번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